우리 집은 약간 대식, 대식하긴 해. 친구가 먼저 우리 집에 왔었단 말이죠. 내가 그날 카레를 만들어서 친구가 집에 와가지고 내가 카레를 줬는데 친구가 많다는 거야. 난 그때도 이해 못했어. 어, 뭐야, 얘가 조금 먹었나? 원래? 하고 어 그래 좀 덜어줄게. <laughs> 근데 밥그릇이 밥그릇 보고 크다는 거였던 것 같아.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. <laughs> 우리 집 밥그릇이 큰 건지 몰랐어. <laughs> 우리 집, 우리 집 밥그릇은 약간 좀 다른 집 가면 국그릇 같은데? 여기다가 밥 퍼먹거든요? 근데 다른 집 가니까 이렇게 조그마한 그릇에다가 밥을 퍼먹는 거야. 그래서 친구 집 갔을 때 에? 에? 했었어. 그때 이후로 엄마, 우리 집에서는 왜 밥그릇이 없어? 무슨 소리야 디라야, 밥그릇 있잖아 하고 엄마가 밥그릇 보여줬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이거 국그릇인 거야. 그래가지고 어? 아니야 엄마, 다른 집 가니까 요, 요런 밥그릇 해줬어. 아니, 그날 저의 세상이 무너졌어요. 국그릇에 밥 먹는 거 티비로만 봤다고? 우리 집이 그랬어. 우리 집은 좀 많이 먹긴 해. 어렸을 때 내 세상이 무너진 얘기. 친구도 놀랬을지도 몰라. <laughs> 우리 집, 우리 집 밥그릇 스케일에 놀랬을지도 몰라. 그날 내 친구의 세상도 무너졌겠지?